코로나십구로 신행생활에 제약을 받는 불자들을 위해 가상사찰 미륵사가 등장했습니다. 쓰리디 아바타로 기도를 드리고 법회에 참석하며 아이템을 구매해 시주할 수도 있습니다. 기획보도 천막에서 대가람으로 이번에 소개할 사찰은 백제시대 최초로 세워진 도량 영광 불갑사입니다. 사찰의 문화자원과 지역 환경에 맞게 특화시켜 포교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불교 크리에이터 이기 자홍 스님은 젊은 세대들이 쉽게 불교를 접할 수 있도록 만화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학업을 병행하며 삶의 지혜가 되는 불법도 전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들이 중국 정부가 달라이라마의 노벨상 대회 참석을 막으려 했다고 주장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티베트 망명정부 대표와 만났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여름 휴가철을 맞아 마음속 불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책들이 발간됐습니다. 돈황봉 육조단경 한 권으로 읽는 벽암록, 비유로 풀어 쓴 백유경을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신행생활에 제약을 받는 불자들을 위해 가상사찰 미륵사가 등장했습니다. 쓰리디 아바타로 기도를 드리고 법회에 참석하며 염주알로 된 아이템을 구매해 시주도 할 수 있는데요. 언택트 시대 내 손안의 신행생활을 할 수 있는 미륵사, 이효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정부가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까지 발표하는 등 코로나십구 상황이 나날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은 수도권 사찰 방역수칙을 발표해 정기법회를 비대면으로 열고 신도와 외부인의 대중공양을 중단하도록 지침을 내렸습니다. 비대면, 즉 언택트가 삶이 된 이천이십일 년에 가상세계 사찰 미륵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비대면 시대의 언택트 시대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요. 사찰을 가지 않고 불교 신앙을 쉽게 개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하다가.
미륵사에서 신행활동은 실제와 매우 흡사합니다. 사용자는 일 인칭 시점에 쓰리디 아바타를 조작해 기도를 드리고 법회에 참석하며 염주알로 된 아이템을 구매해 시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단청, 탱화, 불상 등 실제 사찰과 거의 흡사한 모습으로 사용자들이 미륵사 속 신행생활에 몰입하도록 돕습니다. 건축을 전공하고 사찰 불사에 매진한 퓨처월드포 유병관 본부장이 불교 미술을 전공한 부인과 협업한 결과입니다.
이외에도 실시간 라이브 방송 플랫폼 야단법석에서는 불교 음악, 법문 등 다양한 콘텐츠가 쌍방향으로 제공됩니다. 혼자 하는 온라인 신행생활의 한계를 뛰어넘고 다른 신도들과 야단법석에서 만나 부처님 법을 나눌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어플리케이션 속에 그 라이브 기능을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불교 행사나 그다음에 법문을, 어, 저희 미륵사에 가입한 누구든지 핸-, 핸드폰으로 쉽게
유병관 본부장은 고루하고 뒤처졌다는 이미지의 불교가 미래 세대에 맞춰 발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가상과 현실 세계가 혼합되는 메타버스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신행 상담과 불교 교리 교육 콘텐츠도 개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상세계의 메타버스 세상, 그다음에 뭐 더, 좀 더 진화하는 그 미래 세상에 발-, 어, 좀 더 적응하기 위해서는 좀 더 더 현대화돼야 되고, 저 뭔가 좀 재미라든가 뭐 이런 것도 좀 더 가미할 부분이 있어서.
코로나십구로 대면 법회가 중단되며 신행생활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 언택트 시대 미륵사의 등장으로 한국 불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디인지 물음을 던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유진입니다.
기획보도 천막에서 대가람으로 이번에 소개할 사찰은 백제시대 최초로 세워진 도량 영광 불갑사입니다. 사찰의 문화자원과 지역 환경에 맞게 특화시켜 포교에 매진하고 있는 주지 만당 스님을 김민수 기자가 만났습니다.
신령스러운 기운의 고장 영광. 십오만 평에 이르는 공원과 상사화 밭을 가로지르면 웅장한 가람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백제시대 불교가 처음 전래되면서 최초로 세워진 사찰 불갑사입니다. 암자나 마찬가지였던 불갑사를 이천일 년부터 주지소임을 맡은 만당 스님이 사적기에 따라 현재 삼십여 채 전각을 복원했습니다.
방을 하나 내줬는데 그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요. 전기불이 일 분에 다섯 번을 깜박거려. 꺼졌다가 죽었다가 켜져. 암자 같은 절이었으니까 이전에.
스님은 불교세가 약한 호남에서 불자들의 시주로만 천년고찰 복원이 힘들다는 것을 깨닫고 예산을 받기 위해 군청과 중앙부처 문턱이 닳도록 뛰어다녔습니다. 불갑사가 단순히 예배의 공간이 아니라 옛 선조들의 전통과 예술이 살아 숨쉬는 곳이자 후대에게 물려줘야 할 문화유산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사적기와 옛 고서들을 뒤져가며 불갑사와 관련된 역사 기록을 찾았고 지역 주민과 행정가들을 설득해 나갔습니다.
필요성, 당위성을 역설하고 하면 때마다 그 곳곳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뭐 예산 안 준다고 그러면 저는 뭐 삼 일이고 오 일이고 계속 가서 달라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갑사가 운영하고 있는 마라난타 불교대학이 큰 힘이 됐습니다. 불자로 성장한 이들이 지역사회에서 큰 역할을 다하며 사찰과 함께했고 천연 장류를 생산해 판매하는 협동조합도 만들었습니다. 본격적인 지자체 시대로 전환돼 지방마다 특화 상품을 고민할 때 만당 스님은 노 스님들을 설득해 인근에 자생하던 상사화를 사찰 입구 논과 밭에 옮겨 심고 축제를 열었는데 그게 요즘 말로 대박이 났습니다.
구월 상사화 축제 때 많이 올 때는 한 칠십만 명 다녀갑니다. 어, 그런 정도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도량을 찾고 그러다
스님은 사찰이 가진 문화예술을 접목한 관광이 지역 발전을 이끈다는 것을 내다보고 지자체와 함께 법성포에 사업비 삼백억이 넘는 불교 최초 도래지 건립 프로젝트를 완성했습니다. 덕분에 굴비의 고장으로만 알려진 법성포는 전국에서 매년 백만 명 이상이 찾는 관광지로 탈바꿈하며 특산물 판매도 증가하면서 활력을 찾았습니다.
그 사찰이 가지고 있는, 어, 문화 자원의 특성에 맞춰서 또 지역 그 여건 환경에 맞춰 가지고 좀 그 특화된 사찰로 발전시켜 가야만 그 지역의 포교라든가 또 불교 발전 전법에 중요한 역할을, 어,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법고시 마지막 문턱에서 아쉽게 탈락의 고배를 마시고 불갑사와 인연 맺게 된 젊은 법학도. 천년고찰을 복원하겠다며 머리를 깎았던 청년은 이제 어느새 중년이 됐지만 은사스님 유훈을 되새기며 그의 법명처럼 오늘도 불법 홍포에 매진하며 불갑사를 부처님 집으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불교 크리에이터 이기 자홍 스님은 젊은 세대들이 쉽게 불교를 접할 수 있도록 만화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재미는 물론 삶의 지혜가 되는 부처님 가르침도 전하며 대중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조계총림 송광사 산내 암자인 광원암에서 한 스님이 만화를 그리는 데 한창입니다. 불교 크리에이터 이 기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자홍 스님입니다. 동국대학교 선학과 박사과정에 있는 스님은 학업을 병행하면서 틈틈이 만화 작업에 힘쓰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만화를 통해 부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불교 교리를 우리 젊은 세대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코믹한 이미지를 곁들여서 전하는 것을 중점을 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인터넷상에서 인기가 있는 밈 같은 것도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자홍 스님은 인스타그램에서 심심불교 심심툰이라는 이름으로 만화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기초교리부터 사찰의 일상까지 다양한 불교 소재를 바탕으로 만화를 그리며 대중에게 불교를 쉽고 재미있게 알리고 있습니다. 단순 재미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가 담긴 불교 가르침도 전하며 불자와 대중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런 시도 자체가 없었다 보니까 신선하고 앞으로 많은 발전 가능성이 보인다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하지만 이제 아직 제가 기대했던 수준에는 많이 못 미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홍 스님이 만화를 그리게 된 건 삼 년 동안 군승으로 재직했던 당시 젊은 세대를 위한 불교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틈날 때마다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불교 크리에이터로서 전법과 포교에 힘쓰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이십 대층이나 삼십 대까지도 포함해서 소위 이제 엠지 세대에 어, 불자가 거의 없다시피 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실제 뭐 통계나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만큼 이제 우리 종단과 우리 불자님들 관심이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엠지 세대가 볼 수 있는, 쉽게 접할 수 있는 불교 콘텐츠가 어, 지금보다 훨씬 많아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불교 크리에이터 활동을 통해 더 많은 불교 콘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하고 싶다는 자홍 스님. 불자와 비불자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불교 콘텐츠를 만들어 우리 사회 곳곳에 부처님 말씀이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전 세계 노벨상 수상자들이 중국 정부가 달라이라마의 노벨상 대회 참석을 막으려 했다고 주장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정부는 수상자들의 주장이 근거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티베트 망명정부 대표와 만났습니다. 세계 불교 소식 최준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백십여 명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중국 정부가 지난 사월 노벨상 대회에 달라이라마와 대만 리위안저 박사의 참여를 막으려 했다고 규탄했습니다. 수상자들은 워싱턴 주재 중국 대사관이 대회 전 국립아카데미에 전화를 걸어 초청 취소와 연설 금지 압력을 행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측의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대회 당일 사이버 공격으로 추정되는 영상 송출 중단과 플랫폼 마비 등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Dependence of humans and nature. How connected and dependent.
이에 대해 중국 정부가 과학계를 괴롭히고 있다고 규정한 수상자들은 방해가 계속된다면 중국과 관련한 행사를 보이콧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주미 중국 대사관은 홈페이지에 게재한 성명서를 통해 수상자들의 주장은 근거가 없으며 중국 정부는 국제과학기술협력에 참여할 용의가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의 영문판인 글로벌 타임스는 달라이라마와 리위안저 박사의 참여를 막는 것은 정당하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미국이 회의에 분리주의자를 초대하며 국제과학을 독살하고 있다고 강경하게 비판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지난달 이십팔 일 인도 뉴델리에서 티베트 망명정부 대표들과 만났습니다. 대화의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블링컨은 자신의 트위터에 회동 사진을 올리고 시민사회의 지도자들과 만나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외신들은 이번 만남이 중국을 자극할 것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과 달라이라마의 만남 이후 가장 중요한 회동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더해 중국 견제의 핵심 축으로 불리는 인도의 나렌드라 모디 총리도 지난달 육 일 달라이라마와 통화해 팔십육 세 생일을 축하하는 등 티베트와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자이샨카르 인도 외교부 장관과도 만나 양국의 안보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의 공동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만남에 대해 논평을 내지 않았으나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시진핑 주석이 티베트를 처음으로 방문하고 티베트에 대한 공산당의 정책이 옳았다는 취지의 연설을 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인데요. 코로나십구 시대에 자유로운 외출이 어려운 요즘 집에서 불교 경전을 읽으며 마음속 불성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돈황본 육조단경 한 권으로 읽는 벽암록, 비유로 풀어쓴 백유경을 정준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육조 혜능대사의 법문을 모아 엮은 육조단경, 그 가운데 돈황본만을 모아 정본화한 책 돈황본 육조단경이 발간됐습니다. 육조단경은 선가에서 중요하게 여기며 수행의 지남이 되고 있지만 전승의 과정에서 문자의 가감과 편찬자의 생각이 투영되면서 원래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에 조영미, 최연식, 김종욱, 김천학, 박인석 등 다섯 전문가가 모여 역주하고 안국선원장 수불스님이 감수해 육조단경의 원음을 살리는 최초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안국선원장 수불스님은 육조 혜능대사의 어록은 오늘날 선가를 넘어 서구권까지 널리 읽힌다며 인류 문화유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발간된 돈황본 육조단경은 육조단경 연구의 새로운 토대가 될 뿐 아니라 선의 종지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중국 송대 이후 구백여 년간 수행의 길잡이로 사랑받아온 벽암록에 감춰진 심오한 뜻을 친절하게 해설한 책이 발간됐습니다. 한 권으로 읽는 벽암록은 강단에서 삼십여 년간 선리를 연구하고 강의해온 혜원 스님이 풀어낸 책으로 전문가들뿐 아니라 일반 독자들도 선사들의 활발한 기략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학계의 권위 있는 선문헌과의 비교 분석으로 정확하고 객관적인 해석에 혜원 스님의 오랜 연구와 식견을 바탕으로 해설을 첨부했습니다. 또 생경한 전문 용어는 알기 쉬운 말로 풀어내고 여러 박사 연구자들과 심도 있는 토론으로 주관적 해석을 경계해 어렵기로 정평난 벽암록 해석에 친절한 안내서가 될 전망입니다. 유머와 풍자성을 갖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생활에서 어떤 것들을 경계해야 하는지 설명하는 책, 백 일 동안 백 가지 이야기, 비유로 풀어쓴 백유경. 본래 백유경은 오 세기경 인도 상가세나 스님이 지은 것으로 알려진 불교 우원집으로 그의 제자 구나미지가 한역해 백구비유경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책은 백유경 한역경전 네 권 구성에 따라 총 네 장으로 구성됐습니다. 나를 돌아보게 만드는 이야기, 반추, 쉽게 열반에 이르지 말고 끝까지 성실하라는 정진, 욕심과 집착을 버리지 못하는 범부의 이야기 불도, 거짓과 허상에 삶을 망치는 이야기 허상입니다. 책을 감수한 이미령 작가는 가벼운 마음으로 읽는 경전이기에 어린이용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어른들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이라며 자신의 민낯과 만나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에너지를 올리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채소로 여름이 제철인 감자는 하루에 세 개만 먹어도 피로를 막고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를 모두 섭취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밥 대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감자 뭉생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이은하 기자입니다.
감자가 풍부한 강원 지역 사찰에서 주로 만들어 먹었다는 감자 뭉생이. 대한스님은 월정사에서 전해져온 감자 뭉생이 조리법을 연구하고 복원해 한 끼 식사를 대신할 수 있는 여름 음식으로 추천했습니다.
감자칩을 짜내고 나서 이렇게 뭉친다고 해서 뭉생이래요. 그래서 이제 요새 이런 풋콩도 나오고 옥수수도 나오고 고구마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채소들을 같이 어우러지게 넣어서 쪄서 그냥 식사 대용으로도 드시고, 스님들은 원래 오불식 하시니까 저녁에 이제 가볍게 먹는 그 식사처럼 그렇게들 드셨다 하더라고요.
껍질 벗긴 감자 세 개를 강판에 갈아 즙은 짜내고 깍둑 썰기한 고구마 한 개와 풋콩을 섞어 죽염 반 티스푼으로 간을 한 후 손에 쥘 정도로 뭉쳐줍니다. 김이 오른 찜기에 십 분 정도 쪄낸 후 서로 달라붙지 않게 물에 참기름을 타서 뿌린 후 접시에 담아냅니다.
우리 몸에 이제 간기 같은 걸 빼주는 역할을 해요, 감자가. 그러니까 여름에 덥다고 막 짜게 드시는 분도 있고 또 냉하게 드시고 이러는데, 어, 간간히 감자를 어, 식탁에 올려서 요리를 해서 드시면 어, 여름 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유월에서 시월이 제철로 값은 싸고 영양이 가장 풍부한 여름 감자는 피로 예방과 감염 퇴치, 혈압 조절과 콜레스테롤 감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감자에 풍부한 칼륨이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돕고 혈관을 확장해 고혈압과 심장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옥수수 있으시면 옥수수, 찐 옥수수 절집에서 평생 사시면서 채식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BTN 불교티비가 준비한 온라인 무료 강연 고인사이드 스무 번째 강연이 내일 오후 여덟 시 BTN 유튜브를 통해 열립니다. 강사로 나서는 라이프 멘토 박영숙 유엔 미래포럼 대표는 메타버스의 시대, 우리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주제로 강연합니다. 메타버스는 가상을 뜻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가리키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을 초월한 가상 세계를 뜻합니다. 박영숙 대표는 과거에는 기업들이 자본력을 바탕으로 오프라인 쇼핑몰과 생산 라인 강화에 집중했다면 앞으로는 이러한 현실 공간의 비즈니스 가치를 가상 공간인 메타버스를 통해 더 높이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영감받아들이 많습니다. 거기에 에너지 섬을 만들어서 주로 완전히 열대지방이 되어서 이런 게 단계라는 게 사라질 수 있다. 그러면 또 분석을 해서 이제.
화요일 일곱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